XRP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XRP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4,177원에 강보합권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단기 상승이 크게 나온 이후에 자, ETF에 대한 승인 거절이 나온 이후 그 음에 지지를 받고 아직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락 추세라는 게 저항권을 뚫고 정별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현재 계속해서 지지 라인을 받고 있으면서 자, 추세는 계속 이 파란색 선있죠 자, 파란색 선이 14일선인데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이 흐름에서 이 저항권만 돌파하면 정별권인데 아직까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 자, 그러나 시그널 자체가 올라오는 시그널이 자, 강력해야 되는데 약간 좀 약간 아쉽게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 다시 과메도권까지 내려갈 수 있는 자, 초유의 사태가 발생이 된다. 그러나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8월에 대한 일정이 있습니다. 자, 이 일정에 대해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15일날은요. 지금 SEC 소송권을 두고, 자이 소송이 종결이 되는지 여부, 자 이게 나올 것이고요. 그다음에 22일입니다. 22일은 자 ETF 승인 있죠. 자 최종적으로 ETF의 승인이 되느냐 마느냐가 결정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제가 아주 중요하게자 소통방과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게 제가 문자로도 여러분께 정보가 있다면 바로바로 바로 실시간으로 그것도 24시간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따라서는 xrp가 최고점 돌파 4,984원 정도가 최고점인데 자요 구간을 돌파하면은요 외신들이 앞다투어서 자 7,000원 간다 자 만원 간다 자 우선은 이게 수준이에요 그래야지만이 만원에서 뭐 3만원 간다 아니면은 5만원 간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구독자분들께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100% 지원이고요 최대 500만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말 그대로 구독자분들 100% 무료입니다 자 투자지원금에 대한 혜택을 꼭 받아 가시라고 말씀드리겠고 여기에서는 제가 코인이라든지 상품권으로 지급되는 게 아닙니다. 자, 100% 현금 지급입니다. 자, 여기에서 최대 500만 원까지 여러분들 돈을 벌어 가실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런 지원 서비스를 자, 손쉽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는 1년 중에 할까 말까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정확하게 잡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우리가 300만 원 자 400만원 이렇게 500만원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께 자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면서 투자지원금에 대한 혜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 수익을 크게 이어가시라는 바램으로 자 이렇게 엄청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자, 직통으로, 자, 상단에 보이시죠? 숫자 2번이 상단에도 써있는데, 자, 제가 직통으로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500만원 전원 지급이 7월달에 전부 지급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8월달에도 숫자 2번, 자, 500만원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죠? 상단에 보이시죠? 자, 0105434-6669번이 제 직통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끽하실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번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자 저한테 번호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있죠? 문자로 숫자 2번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자 모두 7월 달에도 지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8월 이벤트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셔서 0105434-6669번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모든 분들이 다 500만원까지 지원을 100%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XRP를 보시게 되면 외신들이 앞다투어서 XRP를 치켜 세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는 엄청난 매수세가, 자, 특히 기간 매수세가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일본이 아시아 최초로 ETF에 대한 승인 여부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일본은요, 지금 다른 종목보다도 자, 점유율 자체가 80%에 달하는 XRP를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일본 내에서도 천문학적인 숫자로 자, 리플, XRP를 집중적으로 매입하고 있는 소식에서는 아시아 쪽에서는 선점을 하려는 자, 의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트럼프도 XRP 리플만큼은 ETF에 대한 승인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소송권이 종결돼야 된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실질적으로 큰 손들이 대거 매수를 해주면서 앞다투어서 외신들은요. 자 원래대로 하면은 뭐 15만 원 간다. 아니면 자, 30만원 간다. 이런 이야기가 많을 정도로, 자, XRP, 리플에 대해서 그 어떤 종목보다도 호재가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제2의 비트코인이라고 지금 불리고 있는 게, 자, XRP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자, 지금 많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단시간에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이 종목을 단타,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대한 수익, 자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저가 매수하는 매수 이런 식으로 볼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유만 하고 있고 자 중장기 관점으로 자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주도주인 자 리플 xrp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보시게 되면 괴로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종목이 안 가잖아요 자 고점에서 지금 뚫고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갈지 여부가 안 나오고 자 하락 추세를 지금 갖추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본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여러분들이 문제가 되실 수가 있다. 자, 그러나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천만원, 만약에 천만원이 있다고 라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요, 500만원만 우선 매수하고 보유를 하는 거예요. 자, 나머지 500만원은, 자, 200만원, 그 다음에 300만원을 쪼개서, 여러분들이 제가 문자로도 매수매도의 타점을 들을 때, 매수매도를 했을 때, 여러분은 단시간에, 자, 단돈 100만원만 있어도요, 자, 수천만원, 자, 혹은 제가 진행하는 프로젝트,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가능하다. 자, 이거는요, 6개월 완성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1년 중에 여러분들이 단돈 100만원만 있어도, 수천만 원에서 1억 이상은 쉽게 볼수 있는 게 리플 (XRP) 자, 이런 종목들은 보유를 하면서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했을 때 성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주도주는요, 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그다음에 XRP 이런 주도주들은 실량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보면 하락을 했을 때는 같이 밀릴 수도 있지만 시장은 계속해서 나아지려는 움직임이 있거든요 자 금리 인하도 다시 한번 9월 달에는 기대감이 있는데 여기 내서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졌으니 자 xrp 리플 같은 종목은 보유를 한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나머지 자금 가지고 자 순환급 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매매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는 100% 무료로서 항상 안내를 드리는 입장에서 크게 수익 낼수 있는 방법과 그 다음에 타점에 대해서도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을 드려왔지만 이 퍼치 펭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수익에 대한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많이 올라왔어요. 자, 오늘 구간이 60원 구간까지 올라갔고요. 정확히 여기 보시게 되면 60.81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최초에 6월 22일 날, 자, 6월 22일 날 정확하게 자 문자로서 여러분께 저가 매수를 드려왔고요. 매수 매도 노는 제가 문자로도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구독자 핵심 자 코인이라고 해서. 퍼치 펭귄 11.1원에 제가 부근 매수를 드렸고요. 자, 손절가도 이렇게 나갑니다. 자, 목표 주가를 최초 60원으로 설정을 해 놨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슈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확인시켜드리면서 자 6월 22일 10시에 밤 10시입니다. 그래서 01054346669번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제가 여러분께 자 이렇게 전송해드렸습니다. 제가 최초 매수를 드렸던 이 분봉으로 봤을 때 30분봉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자 6월 22일 날자 10시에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자이구간의 최저점은요 자 10.97원입니다 자 이때 이후로 10시 이후로 자 계속 바닥권을 찍어주면서 제가 매수 드렸던 가격까지 계속해서 나왔고요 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드린 이유가 있었죠 자 여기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자이 종목 밑꼬리 중에서 이 밑꼬리가 나왔을 때 제가 분명히 매수 시그널 매수 시그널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점이 찍히는 캔들과 자, 캔들과 그 다음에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이 뜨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저점을 찍어서 자, 문자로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 을 터치 펭귄 두 번째 문자로도 제가 14.5원에 매수를 드렸고요 여기에서 손절가, 자, 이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자, 목표 주가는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슈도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종목 6월 28일 9시 5분에 매수를 드렸어요. 자, 똑같이 여기에서도 제 문자, 자, 그죠? 제 개인 번호로 해서 문자로 나갔고요 정확한 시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문자로 나갔을 때, 자, 9시 5분의 문자가 6월 28일 날 나갔고요. 자, 이때 문자를 드렸을 때, 자, 14.5원에 매수를 냈는데, 자, 여기 보세요. 1 4 2 6원까지 밀렸잖아요. 제가 매수가를 넉넉하게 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나서, 그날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정고점 구간 있죠? 자, 이정고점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이, 자, 5월 14일 구간 정확하게 24.73원 있죠? 자, 이거 돌파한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돌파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돌파로 움직일 때, 자, 이 매수세가, 매수세가 정별권에 올라갔을 때부터, 자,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더니, 자, 쭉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저항권 있죠? 저항권을, 자, 만약에 뚫지 못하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일정 구간 지지를 받고, 그죠? 여기서 14일선 지지를 받고, 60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자, 이렇게 저항권을 뚫어주는 흐름에서, 제가 목표 주가까지 이 종목 무조건 자이 60원에서 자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강력하게 제소통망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자 오늘 자 오늘 어떻게 나왔냐면 자 이렇게 60.81원까지 찍어주면서 자 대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자 문자로 매수가 나가면 매도가 나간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터치펭기는요 제가 매수를 두번 드리고 나서 이렇게 매도도 드렸습니다. 자 60원 전량매도 걸어주세요. 자 목표주가 60원 단기수익주 최소 자440%자 최소 400% 이상 수익 달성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7월 22일날 10시 30분에 밤 10시 30분이에요. 자 이때 매수 그 다음에, 마지막, 매도. 자, 이렇게 문자가 나갔거든요. 터치 펭기는 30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던 이 구간 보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게, 7월 22일 날, 자, 10시 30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0시 30분에 문자를, 자, 58.45원까지 올라갔을 때 문자를 드렸고요. 제가 문자를 보내니까, 얘가 또 밀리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밀리는 흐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게, 제가 매도를 왜 걸어달라고 했냐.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 7월 23일 날, 자, 3시 30분. 이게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자, 여기에서는요, 60.81원까지 찍어줬어요. 정확히 찍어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새벽 시간에는, 자, 잠을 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자, 미리, 매도를 걸어 드리라고 매도를 걸어 전략 매도를 걸어 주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것도 전략이죠 왜냐면 우리가 매도를 걸고 자면 자 나중에 가격이 찍히면은 매도가 당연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이 자 7월 23일 날자 새벽 3시 30분에 고점을 찍어 주면서 자 목표 주가 60원을 달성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한 달이 걸렸어요 이한 달이 400% 먹으려고 업비트에서 한 달이 걸렸다. 그것도 단기 수익주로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목표주가까지 가는 거는 목표주가를 못 찍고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정확하게 제가 매수 문자도 드려왔고, 그 다음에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여러분께, 자, 매수, 매도를 다 드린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가 있다. 자, 분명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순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그리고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과 자 500만원 지원 이벤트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엄청난 혜택을 꼭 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익을 저를 발판 삼아 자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크로스, 자, 바닷건 구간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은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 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자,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공목마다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이런 매수 추세에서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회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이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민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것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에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